사랑의 시 하나됨 사랑의 온전함으로 가라. 챕터 오. 새로운 천국과 지구 앞에 신성한 공간이요 세상의 아름다움에 참석하는 이 고향 가운데 끝없이 사랑의 뿌리 쥐고 축복이 떨어지는 사랑이라. 사랑에 쓰인 보편적인 자유로움이 지금 여기에 있는 장소의 평화로움 속에서 새로운 참된 길 위에 하나됨의 길이 여기 있다. 고요함을 선택하는 질성에 허용한 나 가운데 성숙한 존재 아름다움에 경외하지요. 나에게 문을 활짝 열고 일과 말씀을 할 수 있는 기회의 새로운 천국과 이 대지 앞에서 방해받지 않도록 하라. 나는 이 역경에도 불구하고 계속 사랑의 연결됨과 우리가 더 깊이 사랑하리라. 사랑하는 이여, 어여쁜 이여, 함께 우리가 이 의식에 지배하는 것에 통제되지 않는 이웃이 되도록 하라. 사랑하는 이여, 어여쁜 이여, 나의 이 축복과 많이 창조의 힘으로 움직이기에 참여한다면 우리가 아는 것으로부터 모르는 것에 기꺼이 움직일 수 있도록 이 대지의 생명과 함께 하라. 이 아름다운 일과 말씀의 과정에서 죄악이 없고 모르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사라지게 하라. 우리의 관심은 모든 것을 아는 것에 단지 한 발짝 내딛고 함께 사랑으로 이끌어 나가도록 하라. 사랑하는 여, 어여쁜 여, 이 새로운 이 솔바위 골길에 언덕배기에서 바라보는 저 솟대에 앉아있는 두루미, 저 두루미가 방향을 정해서 나아갈 때 깊이 듣고 하늘의 음성의 소리를 귀 기울이고 깊게 나누고 함께 나아가서 방향 정해서 땅의 아름다운 하나됨의 성숙한 과정을 실현할 수 있도록 하라. 저 대지에 부르는 생명에 솟아나는 솔바위 골길 대지에 누릇이 익어가는 저 볕 보면서 추수의 감사함을 느끼고 저 봉일천 냇물에 발 담궈 진리에 함께 씻겨서 온전함으로 갈 수 있게 하라. 사랑하는 이여, 나의 사랑에 씌어진 보편적인 이 자유와 책임으로서 분명히 일접하게 있는 이 생명의 끊임없는 이 펼쳐지는 아름다운 창조의 과정에 만들어가는 것으로서 우리 경험 안에서 현재 사랑으로 고요하라. 성숙한 존재의 아름다움으로 경외하도록 합시다. 오늘도 당신을 축복합니다. 당신 앞날에 진실로 경외로움으로 가득 차고 성숙한 존재로서 사랑이 가득 차기를 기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존중합니다. 당신의 이 순간의 모든 것이 경험의 상태에 기꺼이 참다름 아름다움으로 움직이게 하여 주어진 순간에 우리의 경험과 변화의 경험의 아름다움의 상태의 정원에서 생명이 흐르고 생명의 온전함으로 갈 수 있도록 함께하라. 춤춰라. 나의 사랑하는 자여, 영태의 이